여보세요?
언니야, <laughs> 애터미 하지?
어, 오랜만. 어,
아, 휴지시켜야 되거든.
그지?
어, 내가 문자로 넣어줄게.
어, 응,
저 카드, 카드하고 카드 사진 찍어서.
알았어. 어, 그래요. 카드하고 비밀번호 앞자리 두 개하고, 주민, 주민번호만, 주소하고.
어, 어, 주소? 어, 어, 알았어.
휴지 한 개?
아니, 휴지 두 개 시켜야 돼.
어?
언니, 이게 뭐야?
아, 그, 루, 루이잔트?
루테인?
어, 루테인인데 두 가지가 있어, 그거라.
어, 루테인 두 가지면 좋은 걸로 하고, 그리고 선크림 네 개,
어, 선크림도 네 개?
어, 베이지색,
응.
클렌징 젤,
선크림 네 개.
폼클렌징 네 개.
선크림, 다시 한 번.
선크림, 어,
그러니까, 음, 그렇게 해서 그냥 저 카드 번호 그거 저기 뭐야.
어,
사진 찍어서 보내고, 비번 앞자리 두 개, 주민번호, 아, 응, 주소하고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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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소, 주소하고? 아, 알겠어.
응, 음.
여보세요?
언니야, 내가 지금 문자 보냈거든.
응, 어, 어,
그거 주문해주고, 많이 나오면 이 개월로 해주고, 카드하고 다 적어줘야 돼?
어.
주소하고?
먼저 거 있을걸.
아, 이 층, 맞,
어, 찾아보고 없으면 전화, 문자 할게.
어, 알았어.
응, 고마워.
응. 언니야, 어, 막내 동생이, 뭐, 뭐?
어, 응.
철분제, 철분제요. 철분제,
짧은데?
철, 어, 철분제 있잖아.
응, 어,
가루로 된 거. 그거 두 개만 시켜달래.
음, 그래, 알았어.